이제 2024년도 대비 이제 신모의고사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모의고사가 어떤 모의고사인지 간단하게 알리는 오리엔테이션 잠깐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신모의고사라는 이름으로 벌써 시작한 지 세 번째인 것 같아요. 벌써 세 번째인데 이게 파이널 모의고사인데 기존에 있는 파이널 모의고사가 조금 다른 특징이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단계별로 난이도별로 모의고사가 조금 진행이 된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기존의 모의고사하고. 그래서 순한 맛, 보통 맛, 매운맛 이렇게 3단계로 난이도별로 모의고사가 진행이 된다라는 게 큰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시험이라는 게, 그죠? 우리가 출제자가 아니기 때문에 매년 난이도가 조금씩 다릅니다. 시험이 굉장히 어려울 때도 있고 시험이 비교적 쉽게 출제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 모든 사항들을 다 커버하기 위해서 만든 모의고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각 단계별로 지금 어떤 형태로 모의고사가 만들어지는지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순한맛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장 많이 봤던 기출문제 형태 플러스 제가 기본 강의에서 강조했던 형태의 문제들로 대부분 구성이 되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문 자체가 굉장히 익숙하고 그리고 답을 거는 포인트도 굉장히 익숙한 형태로 조금 이루어진 모의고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작년도보다는 지금 모의고사가 어느 정도 작업이 진행이 됐는데 작년도보다는 순한맛 모의고사 난이도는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너무 또 쉽게 봤다가 이게 이 정도가 순한 맛이 맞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워낙 이제 친구들이 공부를 많이 하는 친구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자, 과거 작년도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조금 올라갈 건데 그래도 포인트는 똑같습니다. 기출과 기본에서 강조가 되었던 내용들 중심으로 만들어진 모의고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요 모의고사 버전에 대해서 이제 가장 고민하는 친구들이 이런 친구들일 것 같아요. 이제 내가 재시생이다. 그리고 내가 기출문제를 굉장히 많이 봤다. 혹은 내가 작년도 시험에 떨어졌지만 소방학개론 또는 소방관계법규 점수가 굉장히 고득점이었다. 그런데 내가 굳이 그러면 이런 순한 맛을 풀 필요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반드시 풀어봐야 된다라고 똑같이 말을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3년도 이제 시험 문제 자체, 올해 문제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엄청 어렵진 않았기 때문에 난이도를 보면 순한 맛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조금 있었고 보통 맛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낮은 이 중간 정도의 난이도가 형성이 되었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럼 이렇게 출제가 되니까 문제가 뭐냐면 충분히 실력적으로 봤을 때 합격권에 있던 친구들이 합격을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합격에 도달하지 못했다 이라는 얘기죠. 이유가 뭘까라고 얘기하니까 실수가 많이 유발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지금 우리 시험에서 합격을 요구하는 가장 여러 가지 많은 내용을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실수하지 않고 점수로 환산하는 것, 이것도 합격에 기본적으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사항이라는 거죠. 그래서 순한맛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확인해야 될 것들은 내가 실수를 하지 않고 내 실력 그대로 점수가 환산되는지를 꼭 한번 확인하는 작업들이 기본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꼭 풀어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모의고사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보통맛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순한맛에 다루었던 기출이라든가 기본 형태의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플러스로 이제 본격적으로 심화 강의 때 다뤘던 내용들의 문제들이 조금 투입이 되는 게 이제 보통 맛에서 좀 순한 맛하고 가장 큰 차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떤 차이가 생기냐면, 원래 모두소 커리를, 제 커리를 그대로 따라온 친구들은 사실 보통 맛까지는 여러분들이 새로운 내용이라든가 뭔가 낯선 내용들이 나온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단지 내가 꼼꼼하게 안 본 내용일 뿐이지. 다만 이 문제는 뭐냐면 모의고사만 외부 학생들이 제 커리를 타지 않고 마지막에 모의고사만 제 모의고사를 보는 친구들은 아마 심화 내용 문제 때문에 조금 낯선 지문이라든가 낯선 내용들을 조금 만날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항상 얘기했지만 이 심화 내용을 보통 선별할 때 되게 많이 고민해서 선별합니다. 그래서 출제 빈도가 없지 않은데 마구잡이로 문제를 좀 내는 건 아니고 기출은 아니지만 굉장히 중요하다는 내용들을 선별해서 심화 강의 때 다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문제화해서 풀기 때문에 혹시 외부 커리를 탄 친구들도 요 정도에서는 내용을 다 정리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주고요. 아마 출제되는 비율은 기출 기본 내용이 7, 혹은 심화 내용이 3, 아니면 8, 2 정도의 비율이 왔다 갔다 하면서 요 정도 문제가 좀 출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조금 차이점이 뭐냐면 순한맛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내용적인 차이도 기본적으로 있지만 박스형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이 박스형 문제는 순한 맛에도 있는데 어떤 박스형 문제냐면 박스를 주고 기역, 니은, 티끌, 리을을 주고 나서 보기가 원래 실제 시험은 기역, 기역, 니은, 기역, 티끌, 리을 이런 형태의 문제가 보통 주어지는데 이 보통 맛에는 그냥 박스에 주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런 형태로 보통 문제가 주어지는 문제가 한 문제 정도 회차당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주어지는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충분히 기출에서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봤던 문제들을 기본적으로 다뤄가지고 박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꼭 알아야 되는 문제들 하나하나 지문을 OX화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즉 순한맛에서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다시 박스 형태로 다시 한 번 더 엄격하게 물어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소방학개론으로 따지면 이제 가연물의 구비 조건 이런 것들을 가지고 박스형 형태로 문제를 많이 출제를 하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매운맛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교를 하자면 18년도 상반기 문제가 상당히 난이도가 있었습니다. 소방학개론을 비교를 하면. 그리고 이제 작년도 22년도 소방학개론이 좀 난이도가 기본적으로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불시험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굉장히 난이도가 어렵게 출제가 됐던 과거 사례에 비췄을 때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만든 모의고사가 매운맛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매운맛 모의고사는 기본적으로 보통 맛에 있었던 기출 내용과 기본 내용 플러스 뭐라고? 심화 내용이 당연히 추가가 되고, 특별히 뭐가 더 추가가 될 거냐라고 얘기하면, 내 커리를 그대로 다 탔어. 심화, 기출, 기본 모든 커리를 탔는데도 접하지 않는 내용을 가지고 문제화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배우지 않은, 수업하지 않은, 배우지 않은 내용이 기본적으로 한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될 거라는 거죠. 과거에 이제 시험이 굉장히 어려웠다라고 얘기했던 18년도나 22년도 시험을 봐더라도 가장 시험이 왜 어려웠냐라고 물어보면 안 배운 내용이 시험에 나오는 거야. 안 배운 내용이 시험에 나오는 거야. 그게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어렵다고 느끼는 거죠. 그러면 이 매운맛을 통해서 확인하고 싶은 건 안 배운 내용을 맞추기 위한 게 아니라 안 배운 내용을 똑같이 냈을 때 너희들은 과연 안 배운 내용만 틀릴 거냐는 거야. 안 배운 내용이 두 문제가 나왔으면 두 문제 말고는 나머지는 다 배운 내용인데 다 맞출 거냐는 거죠. 근데 실제 학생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지. 보통 두 문제 안 배운 거 나오면 기본적으로 네 문제 깔고 들어간다는 거야. 기본적으로. 그런 상황. 왜? 항상 내가 다 순한 맛에서는 다 익숙한 지문들만 봤고 짧고 간단한 지문들만 봤다가 조금 길고 익숙하지 않고 낯선 내용이 나오면 그냥 친구들이 다 멘탈이 흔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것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의구심을 가지면서 원래 지나가야 되는 스킵해야 되는 지문들도 물음표를 치게 되고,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면서 의외로 정답률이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런 매운맛을 하는 가장 큰 취지는 이런 불시험에 대비해서 이런 극악의 조건에서도 내 실력을 그대로 확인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대로 실력으로 점수로 환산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진행되는 모의고사다라고 보면 좋겠고, 두 번째, 이게 배우지 않는 내용은 두 가지 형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배우지 않았는데 직접적으로 배우지는 않았지만 내가 이때까지 공부한 것들을 가지고 유추할 수 있는 문제를 출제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아예 내가 절대 유추할 수도 없어. 그냥 틀리는 문제야. 자, 그런 문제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문제를 넣을 때는 이런 기준을 갖고 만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기출, 심화까지의 중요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능력이 되면 여기까지 챙겨갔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형태를 가지고 내용을 조금 더 추가해서 문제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이게 5회차씩 진행이 될 건데, 그러면 매운맛이 5회차가 진행이 되면 125문제일 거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몇 문제만 여러분들이 맞추면 성공한 거냐면 이 모의고사를 통해서 두 문제 맞추면 성공한 겁니다. 기본적으로. 작년 같은 경우에도 관계법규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관계법규는 조금 올해 시험이 좀 어렵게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수납하는 용기의 그 용적률이라든가 뭐 98%, 뭐 95% 이런 것들이 심화 강의 때 매운맛에서 나왔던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한두 문제를 여기에서 맞추면 이 모의고사는 성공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매운맛 모의고사를 볼 때 고민하셔야 될 게 뭐냐면 절대적인 점수가 70점이 나왔다, 60점이 나왔다는 의미가 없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요 모의고사를 통해서 원래 내가 알고 있는 25문제 중에서 내가 몇 문제를 알고 있는데 그만큼은 그대로 점수로 환산이 되었는지, 혹은 아까 말했던 유추할 수 있는 문제를 내가 그 상황에 맞게 당황하지 않고 그대로 문제를 유추해서 문제를 맞췄으면 되는 형태의 문제지, 이 매운맛 모의고사에서는 절대적인 점수가 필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순한맛 같은 경우는 실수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절대적인 점수가 필요한 모의고사입니다. 이게 목표가 다른 거야. 그래서 순한맛 모의고사를 여러분들이 80점대를 받는다든가 극단적으로 봤을 때 90점대 초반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면 순한맛 모의고사는 실패한 거야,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여러 번 기출을 풀고 여러 번 중요도가 있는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이 모의고사는 실수하지 않는 걸 확인하기 때문에 80점대를 받았다면 내가 기본기가 사실 부족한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는 100점 혹은 한 개 정도 틀리는 걸 목표로 나와야 될 것 같고, 매운맛 모의고사에는 절대적인 점수보다는 내가 얼마만큼 알고 있었는데 그게 얼마만큼 점수로 환산되는지를 확인하는 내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각 단계별로 이제 상황에 맞춰서 모의고사가 조금 진행이 되었으니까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시험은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맞춰서 조금 준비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이제 보통 모의고사를 사서 보면 여러분들이 그냥 모의고사를 사서 시간 재서 풀고 답지 확인하고 해설지 확인하고 넘어갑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하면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죠. 다른 교수님들은 모르겠는데 모의고사 저 같은 경우는 다 제가 손수 다 모의고사를 만듭니다. 기본적으로 만드는데 모의고사 문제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입장에 봤을 때. 근데 대부분의 모의고사에서 내가 만들 때 어떤 의도성을 가지고 모의고사 문제를 만듭니다. 기본적으로. 근데 그 의도가 해설지에 다 이렇게 녹아 있을 수는 없어. 그래서 내가 뭐 여러분들이 봤을 때 문제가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어. 뭐 혹은 오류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문제를 만들 때, 특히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만들 때 반드시 어떤 의도성을 가지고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그 의도성은 해설지에 다 녹아 있을 수 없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여건이 되면 반드시 강의를 통해서, 그렇게 많은 내용들이 아니기 때문에 강의를 통해서 모든 문제를 다 의도성을 파악할 필요는 없지만 조금 여러분들 특이하다, 좀 생소하다, 조금 내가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문제들은 반드시 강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왜 이런 문제를 냈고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뭔지, 왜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되는지를 조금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준비를 하시면 조금 좀 더 알차게 모의고사 준비를 조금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